안녕하세요, 만지지. 오늘은 룰리라는 강아지를 데리고 왔는데요. 집을 이미 만들어내가 고고싱! 네, 여기가 룰리의 집이에요. 여기를 이렇게 열면 여기 안에 룰리의 집이 나와요. 여기 룰리의 침대. 자, 여기 룰리의 침대 있고요. 여기 룰리의 숙제. 이거는 룰리의 핸드폰. 핸드폰이 좀 많이 커요. 그리고 이거는 룰리 그냥 노는데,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꾸며가지고 잘 못 꾸며가지고 일단은 룰리야 여기 마음에 들어. 아, 그리고 투명이라서 안 보일 수 있는데 식탁이 있어요. 이렇게 식탁이 있고요. 네, 룰리야 오늘은 좀 늦었으니까 자고 내일 아침에 깨울게. 룰리야 잘 자렴. 네, 룰리가 잤어요. 다음 편으로 가볼게요. 안녕.